자, 정의역이 요렇게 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인 함수에서의 최대값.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요. 밑이 일보다 커 보이지만 마이너스 적용하고 나면 일보다 작은 거라서, 그래서 마이너스 이일 때의 함수값이 최대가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십일 이렇게 나올 거고, 최소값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삼을 넣으면은 이십칠분의 어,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은 이십칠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어, 뭐야. 음, 그래서 최대값 십일, 최소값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거 계산해주면은 오십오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거라서, 어, 반대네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해주면은 이십칠분의 오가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